이게 누구야? 이거 누구야? 쌀떡아, 이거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누구야? 뭐야? 친구야, 친구? 이거 누구야? 쌀떡이잖아. 아, 예쁘다. 아, 예뻐. 아이, 물면 안 돼. 너라니까. 쌀떡, 이거 너라고, 너. 아, 물면 안 돼. 아, 이뻐 해줘. 아, 이뻐. 아이, 물면 안 돼. 아, 이뻐 해줘. 아, 이뻐. 아니, 그렇게 화났어? 그렇게 화날 일이야, 이게? 쌀떡이 친구. 아, 친구가 아니라 쌀떡이잖아, 쌀떡이. 쌀떡아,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아, 이쁘다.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 해줘. 믿을 수 없어, 이게 너라는 걸? 아, 이거 너라는 걸 믿을 수 없어? 너 아니야, 이거? 너잖아, 너. 너라는 걸 믿을 수 없어? <laughs> 이게 너잖아, 너. 이거 너잖아. 알아? 아이, 마음에 들어? 마음에 들어?